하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우리는 비밀 친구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우리는 비밀 친구입니다. 네. 저는 유치부 사역을 3년을 했고요. 중고등부 사역을 또 3년 하고 청년부 하프를 2년 하고 이제 여기 와서 사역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 은별이 같이 유치부 아이들 보면요, 막 제가 막 마음이 꼭 이 봄이 온 것 같아 행복해요. 네, 은별이가 제 눈을 맞춰주지 않았거든요. 강단에 서니까 맞춰주네요. 은별아, 다음 주에 또 봐. 고마워. <laughs> 우리는 비밀 친구입니다. 사실 우리가 세상에서 만나는 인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좋은 사람도 있고 또 좋은 사람이 안 좋은 악연으로 끝날 때도 있고, 또 그러나 가장 우리의 비밀, 가장 깊숙이 있는 것을 나눌 수 있는 친구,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위로해주고 공감하는 친구 한 명이 있다면 인생을 성공했다고 세상에서도 얘기합니다. 근데 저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비밀 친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것을 알려주시기도 하고 또 우리도 하나님께 대하여 그 누구에게도 하지 못하는 얘기를 주님께 울기도 하고 떼쓰기도 하고 기쁜 마음으로 찬양도 하는 그러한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다니엘 말씀 1장을 설교하면서 사생결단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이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이제 더 이상 이 뜻을 세운 이유가 무엇인가? 이제 자신의 고국 이스라엘이 망하고 자신은 포로로 끌려온 상황에서 이제 무너졌던 그 경외함, 이제 다시는 자신이 밀릴 수 없다. 그 마음 때문에 뜻을 세웠다고 설교를 증거했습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뭐 다니엘 하면 사실은 대부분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오늘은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한 가지 꿈을 꿔요. 우리가 꿈을 꾸면은 막 자랑하거나 혹은 악몽을 꾸면 아, 왜 이런 꿈을 꿨지 하는데, 사실 제가 어젯밤에 꿈을 꿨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어떤 꿈인지 제가 얘기하기 전까지는 아시나요, 모르시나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제 제가 꾼 꿈 맞춰보세요. 그럼 힌트라도 줘야 그 얘기를 하면서 웃고 있으면 좋은 꿈이에요, 나쁜 꿈이에요? 좋은 꿈. 얘기하면서 근심이 많아 보이면 <laughs> 좋은 꿈이에요, 나쁜 꿈이에요? <laughs> 나쁜 꿈이죠. 근데 그런 힌트 하나 없이 왕이 이 갈대아 술사들, 당시 나라의 이 지혜자들, 이 똑똑한 사람들, 막 연구한 사람들 모아다가 야, 내가 꿈을 꿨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꿈을 너희들이 해몽 좀 해봐라. 그럼 그 다음 뭘 얘기해줘야 돼요? 꿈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 왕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내 꿈도 맞추고 니들이 그 꿈 맞춘 꿈에 해몽도 해내야 돼.
그러자 이 갈대아 술사들이 왕이시여, 세상에는 어떤 권력자들도 이런 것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꿈이라도 얘기해 주시고 나서 해몽을 해라 라고 얘기해야 저희가 해몽을 해드리지, 꿈도 맞추고 당신이 지난밤에 꾼 꿈을 어떻게 맞춥니까? 꿈이라도 얘기해줘야 해몽을 해드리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희 이거 꿈 못 맞추고 해몽 안 하면 너네 다 죽는다. 그러니까 이 갈대아 술사들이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꿈이라도 알려달라라고 얘기하는데 이 왕이 분노해가지고 이 나라에 있는 지혜자들을 다 죽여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 그 지혜자들 가운데 누가 속했었냐면 다니엘과 세 친구가 속했던 것입니다. 이제 군대들이 다 동원돼서 지혜자들을 다 죽이려고 나섰어요. 그때 다니엘이 아리옥이라는 이 장관 군사에게 도대체 무슨 일인데 갑자기 이 물벼락 맞은 거잖아요. 자다가 물벼락 맞은 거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이 꿈을 맞추라고 얘기하니까 그것을 갈대아 술사들이 얘기하지 못하니까 자기도 그냥 가만히 있던 다니엘과 세 친구도 죽게 된 거예요. 그러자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러냐, 우리에게 시간을 좀 달라. 또는 이 아리옥이란 사람이 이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하자 다니엘이 시간을 조금만 주시면 우리가 왕께 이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냐면요, 17절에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18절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다니엘이요, 무슨 재주로 왕의 꿈을 맞추겠습니까? 다니엘이요, 뭐 지어낼 수는 있겠죠. 이런 꿈을 꾸셨겠죠. 근데 그게 맞지 않으면 죽는 거거든요. 근데 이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한 가지 이 긍휼을 베푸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니엘이 죽게 생기신 일을, 이 꿈을 꾸게 하신 일을 세상을 주관하시는 누가 만드셨겠어요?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게 한 거 누가 꿈꾸게 하셨겠어요? 하나님이 꿈꾸게 하셨겠죠. 그리고 다니엘에게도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푸세요? 18절 후반절에 보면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지금 모든 지혜자들이 엉뚱한 왕의 명령에 의해서 다 죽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다니엘은요, 왕 앞에 불려갈 어떤 직급이 높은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냥 그 아래서 멍하니 있다가 야, 지혜자들 다 죽이래. 그 명령 한마디에 지금 죽게 생겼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이미 구하게 하시려고 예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일이 어떤 일이에요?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감추어진 일인데 지금 누구에게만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만.
이 먼 땅에서 갈대아 술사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그것은 육체와 함께 있지 않은 신만이 맞출 수 있는 일입니다. 그거는 우리는 도저히 맞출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신만이 맞출 수 있는 일인데 왕은 어째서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까? 라고 하며 손사래를 친 일이거든요. 근데 그 일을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더 나아가서 다니엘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니엘에게 구하게 하셨대요. 그 심령을 충동하셔서 다니엘과 세 친구가 어떤 기도를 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직접 듣지 못한 이 일, 어떻게 사람의 꿈을 우리가 맞추겠습니까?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그 마음에, 그 기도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어떻기 때문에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우리가 종종 세상을 살아갈 때요, 우리가 기쁜 일도 많지만 슬픈 일도 많거든요. 기도할 일도 많고 찬양할 일도 많지만 우리의 대부분 기도 제목들이 기쁜 게 많나요? 슬픈 게 많나요? 그렇게 많으세요? <laughs> 예배를 그렇게 드리신데도 그렇게 슬픈 일이 많으세요? 슬프고 힘든 일이 많아요. 근데 다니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지금 자기 목숨이 눈앞에 아른아른 바람 앞에 촛불처럼 억울하게 죽을 위기에 처해 있어요. 근데 그 세상, 이스라엘도 아니고 포로로 잡혀온 그 바깥 세상에서 하나님은 다니엘을 부르시고 다니엘에게 뜻을 세우게 하시고 또 지금 죽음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충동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당연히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 기도하는 마음을요, 오늘 누가 주신다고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어려울 때, 우리 마음이 괴롭고 슬플 때에 그 누구에게도 얘기할 수 없는 일, 나의 유일한 비밀 친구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오셔서, 야, 너가 가진 얘기 내가 다 알고 있어. 너가 걱정하는 얘기 다니엘아 내가 다 알고 있어. 내가 너한테만 알려줄 거야. 아무에게도 알려줄 수 없었습니다. 갈대아 술사들도 아무리 똑똑하고 날고 기어도요, 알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까지 맞춰라라고 얘기하는 건 그들 상식선에서도 왕이시여, 이런 일은 그 어떤 권력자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라고 얘기할 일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은밀한 일을 만드시고 그 은밀한 일을 누구에게만 알려주시냐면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얘기를 듣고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요, 아직 왕 앞에 나아가지도 않았거든요. 그 꿈과 해몽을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알려주세요. 환상 가운데. 근데 그 환상을 보고요, 다니엘이 영광 먼저 돌립니다. 뒤에 보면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천천히 살펴보세요. 영광을 먼저 돌려요. 지금 왕 앞에 나아가서 문제가 해결됐습니까?
해결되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혹여나 이제 꿈이나 우리 환상을 본다고 생각해 볼게요. 주님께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그거 믿어요, 안 믿어요? 꿈을 꿔놓고도요, 아, 개꿈이겠지. 이게 우리의 현실이거든요. 근데 다니엘은요, 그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보고요, 믿고 영광을 먼저 돌려요. 그리고 왕 앞에 나아갑니다. 왕 앞에 나아가서 모든 일이 풀리고 해결되고 나서 영광을 돌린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불쌍히 보고 계시는구나. 이 말도 안 되는 세상의 처우, 말도 안 되는 세상의 요구, 말도 안 되는 세상의 요구에 의해서 억압받고 있는 우리의 생명, 그 생명을 지금 누가 보존하고 계시다는 것을 다니엘이 경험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 경험이 사실 우리 인생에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은요, 먼 얘기가 아니거든요. 말씀은 오늘 우리 현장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다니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서 우리 인생에도 뜻을 세울 일이 생길 것이고, 우리 인생에도 세상에 말도 안 되는 요구와 억압, 그 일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구할 수밖에 없는 일이 생겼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때에 그 일이 지금은 해결되지 않아도 곧 해결될 것을 확신으로 가지고 신뢰를 하면서 영광을 돌리는 그 일, 그 믿음이 다니엘에게는 있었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갈대아 술사들, 지혜자들 다 죽을 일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한 사람 덕분에 그들의 생명이 건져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새벽 예배에 요셉의 일을 나누고 있는데요. 요셉이 7년 풍년, 7년 흉년, 그 꿈을 해몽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족속들도 다행히 살게 되지만, 근데 그 요셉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시대의 사람들이 살게 되거든요. 오늘 이 말씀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시대에 반드시 불쌍히 여기시고 찾으시고 쓰시려는 사람이 있으십니다. 전 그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 평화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한 교회를 찾으실 때에 누군가 불쌍히 여기시고 이 은밀한 일을, 이 비밀스러운 일을 내가 누군가에게 알려줘야 한다면 평화교회를 써야겠구나. 그 비밀 친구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알지 못하고 세상의 갈대아 술사들, 뛰어나다고 얘기한 사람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이것은 신이 아닌 이상 맞출 수 없는 일입니다. 죽음의 문턱 앞에 서 있을 때에 그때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무릎 꿇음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 내게 이것을 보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계절을 만드시고 계절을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권력을 주시기도 하고 빼앗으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지금 거기가 어딥니까? 이스라엘이 아니거든요. 포로로 먼 땅에 잡혀온 그곳에서 하나님의 실존하심을 다니엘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삶이 어렵고 시대가 지날수록 악해지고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종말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은 저주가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점점 핍박받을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일입니다. 근데 그 핍박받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의 교회를 지키십니다. 우리가 교회를 지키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들에게 처음에 와서 이것부터 고쳤습니다. 당신들이 예배 드리는 것 아니다. 예배 드리러 오는 것 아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예배 드려도, 내가 예배 드린다고 나와도 하나님이 네 예배는 안 받아 라고 하시면 우리 예배는 시간 낭비일 뿐이다. 이것부터 정리하자. 이것부터 정리하자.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드리러 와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예배는 하나님이 덮으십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은 바뀌어야 돼요. 주님, 이 예배를 제발 받아주십시오. 이 예배가 헛걸음 되지 않도록, 헛된 시간 되지 않도록 우리 마음에도 다니엘처럼 그 구하는 마음을 주셔서 이 예배 때 주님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나는 끝나는 인생입니다. 나에게도 다니엘처럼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누군가 하나님이 쓰실 때에 다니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겨서 너에게 구하게 하고 그 뜻을 알려주고 그 뜻으로 말미암아 지혜자들을 구하게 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그 영광의 기회를 주신다면 주님, 그것이 눈물 흘리는 길이더라도 주님의 기회라고 믿고, 그것이 너무나 찬란하고 내 믿음이 부족해서 믿겨지지 않는 일일지언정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라면 믿음으로 먼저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이 희망이 없고 무너졌을 때에 하나님은 자신의 은밀한 일을 다니엘에게 알려주사 그 세계에서, 이방 땅에서 다니엘의 하나님은 진실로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을 받아냈습니다. 세상이 어둡고 믿음이 약해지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 하나님은 자신이 불쌍히 여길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사람이, 그 가정이, 그 교회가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우리도 좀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지나가는 동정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쓰고 싶으신 거예요. 얘네는 꼭 살려야 되겠는 거예요. 먼 이방 땅에 다른 사람들은 다 죽어도요, 내 새끼는 꼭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다니엘을 불쌍히 여기셨다면 주님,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 예배도 좀 받아주십시오. 우리 예배가 하늘에 올라갈 수 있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평화교회 장소가 아니라 이곳에 우리가 예배드리러 왔을 때 이곳이 주님의 천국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구하게 하시고 우리 심령을 충동케 하사 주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